별이, 먹고 싶어? 기다려. 기다려. 별이 앉아. 옳지. 자, 사과 먹어볼까? 기다려. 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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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자, 샤각샤각. 맛있다. 꾸샤. 아이, 잘 먹네. 앉아. 응. 별이. 별이. 맛있어? 앉아. 엎드려. 이, 뭐야? 다시. 앉아. 엎드려. 옳지. 에이, 맛있어. 에이, 맛있어. 디딘, 디딘. 기다려. 디딘. 기다려. 기다려. 별이, 사과 먹고 싶어? 먹고 싶어? 저기 들어가. 저기 들어가. 옳지. 기다려. 먹고 싶어? 앉아. 앉아. 기다려. 기다려. 자, 사과다. 기다려. 먹어. 옳지. 아이, 맛있어.
별이 맛있어? 손, 에이, 손, 옳지. 이쪽 손, 옳지. 손, 옳지. 또 줄게. 기다려. 야, 기다리라고 했는데. <laughs> 아이, 맛있어. 기다려. 오, 집중력. 오, 오, 오. 안절부절. 오, 먹어. 옳지. 아이, 맛있어. 아이, 행복해. 끝. 별이 끝. 끝.